제목 요즘 뉴스에서 뜨는 핫이슈들. OO아, 잘 지내지? 오늘은 요즘 뉴스에서 뜨는 핫이슈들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해. 첫 번째는 넉 달 만에 또 발견된 강남 흰개미보다 더 위험한 흰개미야. 지난 오월에 서울 강남에서 외래종 흰개미가 발견된 이후, 이번에는 경남 창원에서 또 다른 흰개미가 발견됐단다. 이번에 발견된 흰개미는 미국에서 건조한 목재를 갉아먹어 매년 수천억 원의 재산 피해를 주는 인시스터스 마이너라는 종이라고 해. 전문가들은 서울에서 발견된 흰개미보다 더 위험하다고 경고하고 있어. 두 번째는 사과하러 왔는데 얼굴에 인분 기저귀를 던진 학부모의 이야기야. 지난 육 일 경기도 용인에서 한 학부모가 담임교사에게 사과하러 왔다가 얼굴에 인분 기저귀를 던졌다고 해. 학부모는 자녀가 담임교사에게 수업 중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며 이 같은 행동을 했다고 밝혔단다. 세 번째는 자우림 김윤아를 저격한 장예찬의 이야기야. 지난 팔 일 장예찬은 자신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서 김윤아를 향해 연예인이 무슨 벼슬이라고라며 비난을 쏟아냈다고 해. 장예찬은 김윤아가 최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을 두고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는 것 같다며 지적한 것으로 알려졌단다. 네 번째는 전기차 급발진 증가세에도 제조사들은 결함을 인정하지 않는 문제야. 지난 칠 일 환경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전기차 안전조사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전기차 급발진 신고 건수는 이십칠 건으로 전년 대비 사 배 증가했다고 해. 그러나 제조사들은 급발진의 원인이 전기차의 결함이 아니라고 주장하며 책임을 회피하고 있는 실정이라고 하네. 마지막으로 학부모의 입장문에 발칵이 된 사연이야. 지난 십 일 한 학부모가 자녀가 학교에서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며 학교의 부실한 대응을 비판하는 입장문을 발표했단다. 이 입장문은 에스엔에스에서 빠르게 확산되면서 교육 당국에 대한 비판 여론이 커지고 있다고 해. 이렇게 요즘 뉴스에서 뜨는 핫이슈들을 살펴봤어. 너도 잘 알고 있겠지만 요즘 세상이 참 살기 힘들어졌어. 이런 뉴스들을 보면 더 걱정이 되는 것 같아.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힘내서 살아가자, OO아. 그럼 다음 편지로 또 찾아올게. 잘 있어. 사랑하는 동생. 포르쉐. 추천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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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남 흰개미 해시태그 창원 흰개미 해시태그 인시스터스 마이너 해시태그 사과하러 왔다가 해시태그 인분기저귀 해시태그 학부모 해시태그 자우림 김윤아 해시태그 장예찬 해시태그 비난 해시태그 전기차 급발진 해시태그 결함 인정 해시태그 영건 해시태그 학부모 입장문 해시태그 폭행 해시태그 부실 대응.